엘프고를 깨본 적이 없는 코라코라. 그래서 시청자를 이 아니 도움을 받기로 한다.
아니, 나 순풍이 없어.
어?
아니, 나한테는 안 팔아.
아, 안 되겠다. 상점 때리자.
<laughs>
얘들아, 저희 여기 다섯,
오케이.
혹시 나 감옥 갔다 와야 돼?
이게 더 낫겠다.
아, 아니구나.
아니?
어, 쉣, 뭐야 이거. <laughs> 깜짝 놀랐네. 이게 뭐야 갑자기.
<laughs>
어, 내가 왕이 된 기분인데. 그래서
아.
아무- 아무나, 아무렇게나 껴.
펜던트 어떻게 껴야 되죠?
그냥 빛 껴, 빛.
빛이요?
방장? 골드 무슨 일이야. 마왕성 열쇠 사만 골드인가 사야 되는데.
뭐라고? 사만 골드나 더 써야 돼?
근데 스킨은 다 똑같다.
나 돈이 없는데 사만 원을 더 써야 된다고? 아, 엘프고 오토 돌리니까 재밌다. 역시 알피지는 방치형으로 해야지. 어, 뭐야.
보이니까 되게 웃기다.
끝났네. 잠수 탈게.
아,
어, 어, 잠깐만.
방장 그렇다고 밖에 나가면 어떡해?
솔직히 방해꾼은 가만히 있는 게 제일 나아.
완전 이거 잠수 타더라도 빚은 싸줘.
와, 씨, 아까부터 내가 발견하는데 내가 죽네, 씨.
준원, 준원 차이.
유난히 왜 자꾸 죽어?
오, 황금칼. 이게 난 진짜 갖고 싶었어. 나 감옥 가야 돼? 나 잘 잘못한 거 없어. <laughs> 나 그냥 시청자 이용해서 잠수 탄 것 뿐인데.
이미 충분한데?
뭐, 뭐가 충분한 거야? 너네가 충분한 고수니까 내 잠수 탄 거지.